포항 죽도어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물메기 엄청나네. 이거 얼마짜리예요?
큰 거 요거야? 25,000원.
한 마리 2만 원이래잖아. <laughs>
아저씨 그냥 같은 많은 수공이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포항 죽도어시장의 위판장입니다. 죽도어시장 일요일의 아침. 이야, 전복 얼마씩 합니까? 2만원, 3만원. 대게. 안녕하세요. 시세가 어떻게?
지금 이런 거 우리 12만짜 다 해가 10만 원.
시세가 많이 떨어진 거야?
이 지금 가면 갈수록 올라요, 계속.
올라가요?
예.
다 팔았어 이거?
아니 지금 그 다른 거 하고.
이거는요? 이거는 3만 원. 아, 이게 더 좋은 건가 보다.
물메기가 엄청나네.
야, 이러다 내 새우 팔겠는 게 다 써있으면 안 보인대.
맞네.
<laughs> 다 쓰마가 이거 대고 판다고 저 줄서가.
새우장에서 죽는다.
아, 진짜.
보리새우 얼마?
월새우요, 2만 원, 3만 원.
2만원, 3만원. 이야, 대구 난리 났습니다.
제일 작은 게 2만 원.
제일 작은 게 2만원?
네.
이거 한 5만원 되네.
5만 원 넘어요.
넘습니까?
10만 원 달라붙었어.
물어보이소 한번. 보떼기? 보떼기 이거 뭐 해 먹어요?
아니, 뭘 먹긴 뭘 먹, 매운탕 해먹고.
시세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거요? 큰 거도 있고 사이즈별로 다 틀려요.
제일 큰 게 얼마 이거?
요거 12만 원 받아야 되는데 8만 원만 주세요. 다.
5마리? 4마리? 도루묵이 한 소쿠리 10,000원.
한 상자 10,000원.
한 상자 10,000원. 도루묵 대박 10,000원짜리입니다. 이게 3마리에 12만원? 이게 어머니 거야? 야는?
얼마?
그래요.
아, 시세가 어떻게 돼?
이건 두 마리 10,000원, 이래가 2만 원. 야는 다섯 마리 2만 원.
아,
이거는 좀 잔 거.
10,000원, 2만원.
요?
살아있는 건 얼마예요?
10,000원이요.
한 마리? 밀치는 얼마야?
예. 15,000원, 2만 원, 2만 원, 15,000원.
회 떠주고?
얘가 다
이야, 이게 뭐, 이게 엄청 크네. 이 마리 얼마짜리 이거?
그거
우와! 이거 물메기 아니야?
예. 알 좋은 것이다.
알배기네. 얼마 이거?
3만 원.
4만원?
3만 원.
3만원. 알배기입니다.
그래, 물건을 알이 들어가 좋지.
한 마리 3만원. 엄청 크네. 3만원짜리.
전에 같으면 그게 5, 6만 원 했습니다.
그래.
예.
5, 6만원짜리가 이제 3만원으로 떨어진 거야?
물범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물건 얼마 시켜요?
어느 거요? 요런 거는 한 마리 10,000원씩 가져가시고, 예. 요런 거는 13,000원, 요거는 15,000원.
사이즈별로.
예.
한 줄 다 하면 15만 원. 근데 한 박스 가격에 한 박스 더 먹는다 보시면 돼요. 예, 이런 경우에. 대게는 초반이기 때문에 내용물을 못 하기 때문에 안 팔고요. 그러니까 이거 들어보시란 말이 뭐냐면 무게를 알아야 돼요. 들어보세요. 좋아요. 요거 한번 들어보세요. 예. 그리고 이게 일반 홍게지만은 대게도 박달 대게가 있고 일반 대게가 있거든요. 예, 일반 대게는 사 먹게 되면 이런 거거든요. 몸만 비싸고 값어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이런 거 같은 15만 원 굉장히 흔해요. 지금 원가 많이 하기. 요거보다 작은 거 이런 거는 다이가 12만 원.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좋아요. 다섯 줄 나도 안 들어갑니다. 요건 한 줄 나오면 12만 원인데 사가면 요 한번 서비스 있어요. 요걸 사든 요거를 사든 찌는 데 뜨고요. 요거 하나 드릴까요? 저는 다음에는 18만 원까지. 이게 더 커요. 이게 사이즈 더 큽니다. 그럼 이거는 괜찮아. 이건 쪄놓으면 살 다 오르는 거예요. 이 색깔만 안 하면. 예. 그거는 다음에 15만 원. 다 좋아요. 예. 사이즈가 있어요.
나 일 도와드리다가 맛을 들였구만, 장사에.
그러니까 개인자 아니요. 아버지 힘드니까 도와줘.
아, 오.
그때는 뭐 배우는 것도 없었단 말이야. 개를 막 피라미드식으로 이래가지고 다다닥 쌓아가지고, 예, 이걸 다 내가 만들었다.
아, 위로. 아, 맞아. 주문진간이가 그렇게 싸놨대.
예, 이건 완전 옛날 방식이에요. 이 개 까는 방법이 아홉, 아홉, 아홉.
9가지?
예, 그걸 다 만들었어요.
그 최초에는 이게 피라미드 모양 싸고,
그것만, 예,
그 이거는 이증 씨가 개발한 거 아니야?
예.
와.
요런 박스 위에 깔아놓고 하는 것부터 시작이가 까는 종류가 9가지인데, 하여튼 옛날에는 깔면은 개를 홍게를 까든 대게를 까고 이랬던데 기자들이 와가지고 사진 찍고
응. 신기하니까.
만드는데 5년 된 거 아니에요. 홍게는 다리가 길기 때문에 다리를 잡고 이런 식으로 삐뚤고,
대게보다?
이렇게. 대게는 <clears throat> 껍데기 두껍잖아요. 이게 좀 얇고.
예.
근데 이게 또 대게는 대게 까는 방법이 또 따로 있다.
그러니까. 아, 대게하고 홍게하고는 까는 방법이 다르네.
맨 이런 식인데도 방법이 있어요. 그래 깔아보면 손님들 보고 경악해 보여요. 얼음치는 방법도 개 다리 쪽에 얼음치는 방법도 세 가지가 있어요.
사이드로 깔거나, 이 몸통에는 안 깔아요?
그런 건 되게 몸통에는 안 깔아요.
어리니까.
이게 왜냐면 게를 큰 거를 깔 때는 요 끝으로 얼음을 치고, 게가 좀 작으면 안쪽으로 들어오고.
세팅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
이게 내 얼굴인데 뭐.
그러니까 26년간 명함 없이 장사를 해왔어요. 얼굴이 명함.
다리가 떨어져서 메뉴가 큰 거예요. 이래가지고 있잖아. 2만 원 하는 게 없어요. 다리가 떨어져서 보이지. 2만 원씩도 하시.
10,000원.
10,000원이요.
야, 멸치가 이거 박스로
3만 원이요.
한 짝에?
예.
예, 6마리에 10,000원이네.
아, 그래요. 자.
그 정도면 몇 킬로야?
11kg.
11킬로는 잽이 안 되네. 잽이 안 돼.
그 들지도 못해. 저런 거는 오해주는겨. 내가 못 줘.
키로에 얼마야?
그래, 25,000원.
25,000원 키로는 변함이 없네.
네, 큰 거는 거의 키로에 25,000원씩 하면.
이게 눈이야? 이거 보이는 거 지금?
이건 눈이에요. 눈을 감고 있죠.
감았네.
얘들은 눈을 감고 있다가 죽으면 떠요.
죽음도? <laughs> 왜?
반대로.
희한하네?
감고 있잖아.
평소에는 감아?
네, 감고 있다가 죽으면 눈을 떠요.
희한하네.
눈 뜨고 있으면 죽은 거예요.
눈 뜨고 있으면 죽은 겁니다. 근데 뭐야, 문어 눈은 먹어 안 먹어?
눈은 못 먹어요. 눈은.
오징어 눈처럼 버리는구나.
살 100% 꽉 찾는 거.
이게 얼마예요?
사장님, 야는 요렇게 하시면 내가 요래가 15만 드릴게요. 네 마리. 20만짜리예요. 마수도 내가 15만 드리고, 요건 25만짜리 20만 드릴게요.
마수야?
어?
마수?
어. 내가 쪄서 박스 포장까지 다 해주고 살은 100% 꽉 찾는 겁니다. 박달 되겠네. 요거 네 마리가 다 5kg 가까이 나와요. 식당 가시면 지금 30만 원이에요.
오늘 일요일이라 아주 뭐 시장이 시끌벅적합니다. 이게 55,000원짜리야?
손님이 나왔다.
와, 대게, 홍게,
몽당 5만원입니다. 5만원, 6만원요.
대게? 예.
대게.
이 살이 지금 한 70% 붙었어요?
이건 그냥 좋잖아요. 맛을 한 반이라 맛있어요. 살 한 봐요.
오.
5만원, 6만원, 이거 아닌가? 해놨는 게. 한 맛을 한 보이소. 아닙니다. 이거 두 개 다 하시면 10만원 해드릴게. 그럼 한 4명, 5명, 2사람 먹겠네, 이제.
몇 마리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네, 4마리씩.
20마리?
네.
저 정도면 80% 찬 거예요?
사장님, 이 정도면 한 8, 90% 되잖아, 잘 살아.
과메기가 엄청 나왔네요. 요런 포장이 얼마씩 하는 거예요? 오늘의 대박입니다. 한신수산에 왔더니 이게 몇 킬로 올려봐봐 일단. 4kg.
4kg 좀 넘네요.
4kg 100. 4kg 100짜리 킹크랩.
레드 킹크랩.
보여줘요. 손을 제대로 보여줘야지. 와, 4kg 100짜리. 키로 얼마입니까?
키로 7만 원입니다.
7만원짜리. 살은?
수율은 100%죠. 95% 이상.
95% 이상.
레드 킹크랩이라 가지고 제일 맛있는 거고.
아, 이 레드 킹크랩. 맞아요. 레드 킹크랩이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자, 한신수산의 킹크랩 4.1kg짜리 키로에 7만원. 12번. 12번이라는 건 중매인인가?
12번 미영이네.
아, 미영이네.
예, 예.
죽도 어시장 미영이네.
예. 예.
12번 회식당입니다. 여기 전부 자연산만 취급한다는데
아니죠. 양식도 있죠.
양식도 있어요?
예.
도다리가 지금 키로에
아주 상품 35,000원.
상품은 35,000원. 밀치는 2만원?
예. 근데 2만 원이라도 키로가 많이 넘어가기 때문에 15,000원 뿐이 안 쳐요.
아,
키로가 넘어가지 직수로만 안 받아가거든, 손님들이.
방어는
방어 15,000원이요.
마리당.
예.
장어도 있네요. 자연산.
장어 있어요.
지금 물 빼는 작업이야 지금.
예.
오징어도 상당히 좋네요.
오징어 12,000원이요.
12,000원짜리입니다.
하루하루 시세가 틀려요.
집게 다시는 뭐가 나가요?
우리는 찌개다시 없는 대신 고기가 싸요. 찌개다시는 멍게뿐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고기가 싼 집입니다. 미영이네.
예.
여기 봐봐, 여기.
여기는 키로로 떠갖고 먹는 집이에요.
그렇죠. 죽도어시장 철인의 방어회 한 사람 2만원짜리, 3만원짜리. 3kg. 와, 13kg짜리 방어. 얘는 아직 피 빼고 있는 작업이네. 이거를 이 정도 대방어를 지금 회를 썰어 놓는 거죠?
네.
철인회입니다. 12번. 우와. 철인의 집에 왔더니 대방어가 엄청 들어왔네요. 죽도시장의 철인회 대방어 해체 작업을 들어갑니다. 이 몇 킬로입니까?
13kg.
13kg짜리 대방어가 지금 누워 계십니다. 피는 다 빼냈고. 그래서 지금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대방어 큰 걸 잡아서 회도시락을 판매를 하기 위한 작업이 시작됐어요. 철인회입니다. 이거 한 마리 몇 명이 먹을 수 있어요?
이거 한 마리면은 한 20명, 25명.
방어 제일 맛있는 부위가 어디죠?
뱃살, 배꼽살.
아, 배꼽살. 여기가 배꼽살.
네.
뭐 퍼포먼스 한번 해보시지 뭐. <laughs> 자, 이제 껍질 다 벗겨냈고 3kg짜리 방어 살입니다. 이게 무슨 살이죠? 어디 어느 부위?
등살, 등살 부위.
등살, 어깨살이라고 맞나요?
예.
2만원짜리 방어 회도시락. 이야, 기름졌네. 때깔 좋습니다. 아, 이 부위별로 골고루 넣어주시네, 그죠?
예.
등살, 몸통살, 뱃살 세 가지, 그죠?
네.
이야, 역시 부위별로 맛을 다 볼 수 있도록 아주 도시락을 잘 만들어 주시네요. 2만원짜리, 3만원짜리. 철인의 12번 회식당입니다. 이게 소고기 같은데? 꼬리?
고기가 육회 맛이 나요, 육회 맛. 자.
자, 완성입니다. 철인의 방어 13kg짜리를 이렇게 회로 썰어서 2만원짜리, 3만원짜리 도시락을 만들어 드립니다. 아유, 양도 좋고 질도 좋고 맛도 죽임입니다. 철인의 오세요. 13kg짜리가 누워 있습니다. 방어, 대방어. 요 13kg 대방어를 이렇게 회 도시락으로 만들어서 2만원, 3만원. 자, 대박 나세요. 대방어를 팔고 대박 나십시오.